날이 좋아서, 날이 좋지 않아서, 날이 적당해서 모든 날이 좋았다. 나 이거 내가 진짜 좋아하는 드라마.
사실 저희가 날이 좋을 때, 막 화창할 때 다 같이 이렇게 밴 타고 스케줄 하러 갈 때도 함께였고 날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삭신 쑤시면서 막 연습할 때도 함께였잖아요.
맞아요.
근데 정말 그때 저는 다섯 명이 같이 있어서 즐거웠던 것 같아서 정말 함께여서 좋았다고 <laughs> 말해주고 싶었던 것 같아요.
그럼요.
<laughs> 근데 왜 그쪽이? <laughs>
왜
Hey, 헤일리야.
이게 무슨 일이고.
이게 무슨 이렇게 좋아.
이게 무슨 일이고. 내가 봤을 땐 이거 약간 리아 케이크 옆에 있는 거 <laughs> 자기가 다 생일 차려놓고 자기 생일
오늘은 리아 언니 생일 파티로 바꿀까요? <laughs> 사실 모르셨죠, 여러분? 채령이 생일은 조금 이따 하기로 했어요.
맞아요.
채령이랑 잘 바꿨어요.
제가 7월에 하는 걸로 <laughs> 언니랑.
그러기로.
아, 너무
제가 이래서 뮤직을 좋아해요.
<laughs>
왜냐면 뮤직은 제가 가사의 전달력이 엄청나거든요.
이거는 드라마 대사긴 했어요.